안녕하세요. 여행지기 태준입니다. 오늘은 잠실 한강공원 그 잠실대교를 찍으러 나왔습니다. 잠실대교는 총 천이백팔십 미터 길이고요. 그 다음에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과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과 신촌동을 이어주는 대교입니다. 잠실 어도에서 찍은 잠실대교와 한강, 저기 보이는 곳이 잠실철교입니다. 잠실철교는 이 호선이 다니는 철교고요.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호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양쪽으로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잠실대교에서 바라본 한강 야경입니다.